뭐야 이거? 어, 배경이 로켓단스러워졌는데? 야, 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오늘? 아니 오늘 뭔 날인가봐. 두 마리째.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켓단들이 지금 포켓스탑을 점령을 아주 빡시게 해놨어요. 이 친구들 한번 혼내줘야 됩니다. 띠리리. 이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불쌍한 내 인생. 어, 리더다. 리더 이겨보자. 구독 감사합니다. 뒤에가 뭘지 살짝 궁금하니까 너 빨리 쓰러져라. 아, 네, 이로치 질뻑이 운이 좋으면 뜨죠. 예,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질뻑이가 뜰 수 있고. 정말 딱히 일단 애들 라인업 잘못 가져왔어. 정말 딱히 어, 기술 머신을 써줄 만한 친구를 아직 못 얻었어. 야, 이거 설마 지냐? 와, 레지, 레지기가스 아무리 무쓸모라지만 너무하네? 어차피 안 믿으니까. 오, 이로치다! 야! 일단은 첫, 첫, 첫 번째, 저 첫 번째 색이 다른 포켓몬? 헐, <laughs> 나 얘 없는데. 그냥 질퍽이도 이로치가 없는데. <laughs> 헐. 일단 한 마리, 하나. 잡아야 됩니다. 둘, 셋, 오케이. 갑자기 기분이가 좋아지네. 헐, 색이 다른 그림자가 나온다고요? 일단 처음이에요, 그림자 이로치 나온 거. 일단 한 마리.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이게 무슨 일이야? 리더들 해야겠네. 이거 근데 중간에 가끔 깜깜이 나오던데. 일단 다크라이 세 마리로 가보자, 여러분. 어, 캉님? 이로치? 아, 축하 감사합니다. 이로치. 아마 깜깜이가 나오지 않는 이상 전부 다 섀도우볼 한 방씩일 거라 no shield 상황에서 충분히 역전 가능할 거예요. 오케이. 어, 우려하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 그래도 깜깜이도 한 방이네. 다크라이 짱짱맨이네. 엄청 세네. 리더가 주변에 있나 한번 보죠. 조무래기는 많이 만났으니까. 우와, 많은데? 오케이, 잡았고, 여기서 이제 또 조무래기들 잡으면서 다시 파츠 모으면 돼요. 그리고 요거 끝나고 노래 한번 켜드릴게요. 삼천, 기력의 덩어리 두 개, 풀회복약 두 개, 별모래가 중요하죠 여러분. 딴 거 다 필요 없어. 어, 아까 했던 말 취소요 여러분. 열기구 생각보다 좀 나오는 것 같아. 뭐 엄청 잘 나오진 않지만. 아, 대리만족 중 비염 때문에. 아이고. 리더를 이기니까 그 자리가 일반 조무래기가 됐어요. 오, 이겨, 이겨보자, 이겨보자. 전설의 포켓몬은 저한테 구걸하면 된다고요? 아니에요. <laughs> 잘못된 정보입니다. <laughs> 어, 엔화, 엔화 후원 감사해요, 간마늘님. 하지만 저 정보는 잘못되었어요. 스이쿤 정화 괜찮아요. 스이쿤, 아, 하이퍼리그밖에 잘 안 써요. 근데 하이퍼에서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안녕하세요. 그냥 그래 쓰긴 쓰는데, 예. 저렇게 해명님처럼 도배하시면은 저희 매니저님이 차단해요. 차단 조심하시고, 예, 차단 조심하시고. 오, 채팅이 막 요로로로로로 호롤롤롤롤롤 띠리링. 아파트 안쪽 좀 들어갔다 올게요.
야, 이거 스탑이 무진장 많을 필요가 없네. 어차피 한 판 한 판 하는데 시간이 꽤 걸려서. 구해! 시에라가 라프라스로 시작합니다. 와, 보만다한테 질 뻔했네. 와, 풀강했는데 간신히 이겼네, 보만다한테. <laughs> 엄청 세네. 어, 엘리트 스페셜 리서치 끝났네요, 여러분. 아, 노로치. 개체값 영만보 나왔다고요? <laughs> 빵만보. 이게 축하를 할 순 없고, 이거 진짜, 야, 아, 아, 후원 감사합니다. 아유, 미진님. 그림자 화풀이 다 바꿔야 <laughs> 기술 머신 남으시면 한번 변경해보세요. 클리프. 포즈는 멋있네. 마기라스 나와라. 한방. 가자, 여러분. 그 다음 곳으로. 볼 것도 없어. 한방이야. 뿅. 씨피 만 육천칠백삼십, 아, 칠백육십삼인데 그냥 한방이에요. 탕탕. 고! 아, 노로치. 노로치. 뿅. 보신 것처럼 원이 항상 그레이트로 맞춰져 있거든요. 정 가운데로. 그러니까 원 크기가 딱 중간 사이즈예요. 중간 사이즈. 그래서 공격할 때까지 기다렸다 던지시기만 하면 되면 되게 쉬워요. Excellent를 맞추실 분들만 따로 원 고정을 하시고. 어우, 아프다. 그림자로 구십사 퍼센트 이상이요? 루리오님 미션 감사해요. 그림자로 구십사 이상? 루리오님 미션 걸자마자 백 나와라. <laughs> 백만 보 나와라. <laughs> 백만 보! 백만 보 나와서 나 풀강하자. 그래서 개체는요? 아우, 한참 모자라. 이동하자. Let's rock and roll. 그럼 추가로 그림자 팔십팔 퍼센트 이상 한 시간 조금 넘게 남았는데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팔십팔 퍼센트면? 근데 되돌아가면은 스탑을 몇 개 못 돌리지 않나? 아유, 진짜 어쩔 수 없다. 동선을 산으로 잡겠습니다. 또 산으로 가야 돼. 또 다큐멘터리 산 찍으러 가요, 여러분. 산으로 가자. 산 타자. 그러면은 뭐야 이거? 뭔데? 어, 배경이 로켓단스러워졌는데? 네. 여기 있다. 시에라다. 어? 푸가 제일 어려울 거예요. 나머지는 할만한데. 와, 데미지 봐. 와, 데미지 봐. 평타, 평타, 평타. 살려줘, 이놈아. 살려줘, 이씨. <laughs> 너무 아픈데? 한 대, 두 대 치고 바꿔요. 그러면 한 대도 안 맞거든요. 일단은 살렸어. 저거 살려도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사실. 자, 두 번째 거.
실화냐? 이라프라고? 얘 이러면 번개를 가져올걸. 가라키아쿠술 효과가 굉장한 듯하다. 됐어. 이동하자. 하나 갈 때 됐어. 나와라 보라색. 나와줘요 보라색 라프라스. 아, 너 아보가 쓸만한 건 아니고 미션이 들어와 있어서 두 시까지 그림자 아무거나 구십육 퍼센트 이상 잡으면, 아, 깜짝이야. <laughs> 우리 매니저님이 구, 구독 좋아요 눌러달래요 여러분. 구독 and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매니저님이 저거 해달래요. 우왕, 뭐가 지나갔어. 백 축하드립니다. 사진은 불안해서 못 보겠어요. 백인 것 같은데. 아니 또 가스 이로치 나왔어. 패스. 여러분 기억력 가끔 보다 보면 되게 놀라워요. 제가 기억 못하는 걸 기억해서. <laughs> 그래서 아 맞다 그런 적이 있었지 라고 알게 돼요. 아 맞아, 나에게 그런 일이 있었구나. 여러분들 기억력 짱짱네. 생일 때 한 바이트도 <laughs> 선물로 주는 갓겜. 아니 망겜. <laughs> 이거 약간 갓겜, 갓겜일 때가 있는데 가끔 가다가 정말 가끔 가다가 갓겜이고 보통은 갓겜이 아니어서 이게 분명히 갓겜 상황이 아닌데 갓겜처럼 느끼는 거죠. 평상시가 너무 망겜이라. 그런 느낌. 평상시에 너무 안 좋으니까 어? 갑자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 갓겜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게. 뾰롱. 어? 사분데 한 방에 안 죽어? 고 로켓박스요? 어... 제가 살려줘 살려줘. 야씨 뭐야, 괴력몬한테 평타 맞아 죽을 뻔했잖아. 따라라란. 구독 감사합니다. 뿅. 자, 어서 나에게 색이 다른 질퍽이를 내놓으렴. 아, 노로치네. 아, 두 마리 있어야죠 여러분. 하나는 진화하고 하나는 진화 안 한 걸로 갖고 있어야죠. 그것이 진정한 수집가의 참된 모습이지. 어, 이로치다. 야, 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오늘? 아니 오늘 뭔 날인가봐. 두 마리째. 이야, 혹시나 해서 눌러보지만 역시나 일 줄 알았는데 이게 웬 반전? 감사합니다. 오늘 반전이 있어. 나옹을 잡았다. 이야, 페르시안 진화해야지 이따가. 신호 바뀌어 뿅. 신호 바뀌어 뿅. 왜 이렇게 안 바뀌어? 합치고, 요거 합치고. 리더 어딨니? 아, 장난해? 뒤에 있다고? 방금 건넜는데? 아이 진짜. <laughs> 아이 진짜. 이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왜 저기 있는 거야? 앞에 있어야지. 이제 여기서만 두 번 건넜네. 어? 너 혹시 리더니? 저거 리더여도 좀 애매한데. 아이 리더잖아. <laughs> 다시 건너야 되잖아. <laughs> 아니 장난해? 왜 그래 나한테. 이벤트를 놓치시면 안 되지. 모르고 끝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단 말이에요. 강아지님 리액션으로 포켓몬 한 마리를 버려달라고요? 예 박사행. <laughs> 예 박사행. 요거 요거 하면서 잠깐만요. 동선 요 위로 가면은 많아 보이잖아요. 근데 저게 아 산인데. <laughs> 저거야말로 진짜 산인데. 쉬는 시간 동안 그림자 한번 보자. 날짜순 N 삼별. 어?
몇 개 빠졌죠? 네 개. 이거 구육 아니야? 오늘 십, 아, 오늘 십이 일이야. 아, 오늘 거 아니네. 아, 어제 거잖아. 나 좋아할 뻔했는데. 아, 미션이 걸려있거든요. 그림자 구육을 두 시까지 잡으면은 만원. 그림자 정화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면 오만 원을 쏘시겠다고요? 그나마 제일 가능성 있어 보이는 미션이다. 지금 팔십팔 퍼센트도 가망이 좀 없어 보이는데, 강아지님 일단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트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첫 번째. 요것이 첫 번째. 정화 구십 이상. 지금 미션이 그림자 팔십팔 퍼센트 이상 아니면 정화 구십 이상. 제발. 어? 강아지님의 지갑을 제가 열어, 열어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길지도 몰라요. 서, 설마? 네 개 빠지면은 구십팔, 구십육, 구십삼, 구십일, 구십일 퍼센트? 구십일 퍼센트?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에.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에. 이거 어떻게 해? 강아지님 이거 어떻게 해요? 원트만에 끝나게 생겼는데요. <laughs> 상상도 못했던 일이 일어났다. 강아지님 충전하고 온다고요? <laughs> 강아지님, 강아지님 어쩔. 강아지님 많이 놀라신 것 같은데요. 너무 많이 놀라신 것 같은데 어떡하지? <laughs> 어떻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딱히 없고요. 오, 한 방에 안 끝났어 후딘. 이야, 다크라이 shadow 볼인데 한 방에 안 끝난다고? 아, 이노님. <laughs> 어, 다른 데서 터졌네? 어, 아, 이노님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오만 원이나 후원 감사합니다. 어, 여기서 딴 데서 터졌어. 아, 이로치 안 나와도 돼. 라프라스 가, 가. 괜찮아. 라프라스 고고싱. 괜찮아, 괜찮아. 야, 우리 또 이게 후원까지 받고, 여기 또 로켓단이 네 마리나 있어요. 행복하구만. 그래도 아직 안 끝난 미션이 있어가지고 일단 달리긴 해야 돼요, 여러분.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난 게 뭐냐면은 팔십팔 퍼센트 이상 그림자 잡기 두 시 전에. 아직 안 끝났습니다. 나옹 치고 여기 있는 거 한 네 개 정도 치면 아마 이번 이벤트는 거의 마무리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이제 여러분 팔 분 남았거든요. 이제 슬슬 조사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조사 한번 싹 해보고, 자, 일단 조사 한번 쓱 해볼게요. 빠르게. 빠른 조사. 별로야. 얘도 별로. 어? 아, 얘도 안 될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얘 일단 바꿔놓죠. 일단은 이 친구 바꿔놓고. 지금 원래 스킬이 안 바뀌어요, 저게. 근데 지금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바꿀 수 있을 때 바꿔놓는 거예요. 하... 리자몽도 일단 바꾸고 끝. 끝났어. 더 이상 바꿀 게 없다. 아, 일단 알통모 이거 고개 채워야 됩니다. 아, 완전 낮아. 아, 완전 낮아. 마지막 한 판 개체는?
<gasps> 아, 별로야. 아쉽게도 좋은 걸 잡은 게 없습니다. 루레오님 미션은 실패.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종호님도 감사합니다. 아마 강아지님한테도 오만 원은 큰 돈이라 쉽지 않을 거예요. <laughs> 앞으로 그 아이디를 우리가 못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laughs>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와, 팥빙수 미수님도 후원 감사합니다. 그러면 나옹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나옹인데 N 색이 다른 어떤 거를 진화시킬까? 개체가 요래요. 그리고 얘는 개체가 계단 형식이고 나옹마도 알에서 잡았어요. 역시 이로치는 알이지. 네. 아유, 오늘 이거 하나 얻었지요. 페르시온 씨피 엄청 낮은 걸 하나 만들어 볼까? 아, 고양이 약간 등이 좀 아파 보이는데? 어, 털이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털 좀 심어줘. 누가 고양이 털 밀었어? 여름이라 시원해서 괜찮긴 한데 겨울에는 얘 추워서 어떻게 해. 이십이나 되네요. 씨피 이쁘다. 야, 씨피 이쁘고 치근거리기 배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이 롯데월드 그 롯데타워가 보이네요. 잠깐 보여드릴까요? 제 카메라는 백 배 줌은 안 돼요. 오늘 좀 안개가 꼈는데 미세먼지가 좀 높나? 아니었으면 좀 선명하게 보일 것 같아요. 어우, 보여 보여. 아직 중반 정도밖에 못 내려왔어요. 산인데 이런 곳에서 파밍을 하고 있었답니다. 네, 이런 곳에서 파밍이었고 이제 내려가야 돼요. 한참 내려가야 되는데 고생하셨고 여러분, 저 들어가요. 안녕. 뿅 갑니다.